안녕하세요. 고품질 김장용 채소를 풍성하게 생산하기 위해서는 단계별로 세심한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배추는 아주 심기, 무는 씨앗 파종을 하는 그런 기준으로 해서 제가 지역별로 말씀을 드리면 중부지방은 8월 하순부터 9월 상순이 되겠고요. 남부지방은 9월 상순부터 9월 중순이 적기가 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처서 막 지나고 8월 하순에 심어서 재배를 하게 되면은 항상 고품질의 그러한 그 채소를 생산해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적기보다도 너무 일찍 심게 되면은 늦더위로 인해서 생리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고, 또 너무 늦게 심게 되면은 결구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결구 전에 동해를 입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적기에 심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최소 2주 전에는 밭 만들기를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2주 전에 1차로 밭 만들기 할 경우에는 경운을 하기 전에 반드시 이러한 퇴비, 저는 일반 퇴비를 기준으로 해서 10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 퇴비는 50 내지 100kg 정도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밭이 척박할수록 조금 양이 많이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퇴비의 뒷면에가 또 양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퇴비의 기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역별로 또 이 기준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뒷면을 보고 참고해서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반드시 뿌리 혹병을 방제를 하기 위해서는 산도가 7.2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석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석회를 5kg 정도 뿌려주시고, 또 거기에다가 붕사는 100g 정도를 여기다 뿌린 다음에 이제 토양을 잘 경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운을 마치고 나서 특히 무 심을 장소에는 돌이 조그만 돌이라도 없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돌을 잘 이렇게 골라내서 토양이 아주 좋은 흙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차로 일주일 전에 해줄 일입니다. 그래서 1차 끝나고 난 다음에 일주일 지난 뒤에 이제 2차를 하겠는데, 바로 그거는 아주 심기 일주일 전이 되겠죠. 이때 이제 2차 밭 준비를 해 주시는데, 또 해줄 것이 뭐냐면은 바로 이러한 밑거름 복합비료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 복합비료는 바로 2kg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반드시 또 넣을 게 뭐냐면은 뿌리옥병에 좋은 이런 살충제를 같이 토양 혼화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살충제는 보통 이 뒤에 보면 300평 기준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200g 정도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넣어 가지고 다시 이렇게 잘 섞어서 경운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쭉 놔뒀다가 비가 한번 와주면 더욱더 좋겠죠. 근데 이제 비가 안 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은 이제 정식 하루나 이틀 전에 이제 비닐 멀칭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토양 수분 유지를 위해서요. 그래서 이 비닐 멀칭을 해주는데 이 비닐 멀칭 전에 꼭 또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은 벼룩벌레라든지 진딧물 또 배추 청벌레 이런 거를 다 아우러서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러한 살충제를 10평 기준으로 해서 160g 정도만 넣으면 계산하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바로 그거는 토양 전처리입니다. 그 말은 바로 두둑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처리를 하고 비닐 멀칭을 해주는데, 이때 두둑의 넓이는 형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평균 재식거리는 이랑 넓이는 60 내지 70cm, 두둑 높이는 높게 해주셔야 됩니다. 30cm 정도 높게 해서 두둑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살충제를 딱 위에다가 처리를 해주시고 이 비닐 멀칭을 해주시면은 아주 고품질 김장용 채소를 만드는데 최고의 밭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단계별로 밭 준비를 잘 하셔서 김장용 채소를 풍성하게 다수확하시기 바랍니다.